일본이 코로나19 사태와 관련해 도쿄도를 비롯해 7개 지역에 국가 긴급사태를 발령했습니다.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비상카드를 꺼내든 겁니다.
네, 경제적 충격을 줄이기 위해 역대 최대 규모의 경제 대책도 마련했습니다. 김영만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사태와 관련해 일본이 결국 국가긴급사태 발령이라는 비상카드를 꺼냈습니다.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로 일종의 사회적 경제적 계엄에 해당합니다.
全国的かつ急速な蔓延による国民生活及び国民経済に甚大な影響を及ぼす恐れがある事態が発生したと判断し、改正新型インフルエンザ等対策特別措置法第32条第1項の規定に基づき、緊急事態宣言を発出いたします。
대상 지역은 도쿄도를 비롯해 가나가와현, 사이타마현, 지바현 등 수도권과 오사카부와 효고현, 후쿠오카현 등 7개 광역지자체입니다. 2013년 특별조치법 제정 이후 처음 발령된 이번 조치는 다음 달 6일까지 약 한 달간 발효됩니다. 아베 총리는 기자회견에서 사람 간 접촉을 70에서 80% 줄이도록 외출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휴교와 함께 영화관과 백화점 등 다중이용시설 이용도 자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最も重要なことは何よりも国民の皆様の行動変容、つまり行動を変えることです。
도쿄의 주요 백화점을 비롯해 많은 시설은 이미 임시 휴업을 결정했습니다. 긴급사태가 발령됨에 따라 일본 정부는 의료시설에 필요한 개인의 토지나 재산을 이용할 수 있어 병상 확보나 치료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 정부는 경제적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역대 최대 규모의 경기부양책도 내놨습니다.
過去にない強大な規模となる GDP の2割にあたる事業規模108兆円の経済対策を実施することといたしました。
일본 정부는 1,000만 가구에 30만 엔, 우리 돈 340만 원의 현금을 나눠주고 세금과 사회보험료 납부를 유예해줄 계획입니다. 그러나 일본에선 코로나19 확진자가 연일 급증해 5천 명에 육박하는 등 일부 지역에선 의료 시스템 붕괴를 위협하고 있어 뒷북 조치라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연합뉴스 김영만입니다.